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4월 16일 금요일 컨버스 온라인을 통해 컨버스와 오프화이트의 두 번째 협업이었던 척70 모델이 재출시를 진행했습니다. 당초 응모 방식이 예상되었지만 출시가 미뤄지면서 선착순 발매가 다소 의아했습니다. 저도 확률이 거의 없어서 시도를 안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혹시 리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도전해서 오랜만에 성공의 열매를 맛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재발매를 진행한 컨버스 오프화이트 척70 모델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2018년 나이키 조던 브랜드 컨버스와의 더 텐 컬렉션의 마지막 10번째 퍼즐인 컨버스 오프화이트 척70 첫 번째 모델의 출시에 이어 2018년 하반기 두 번째 컨버스 오프화이트 척70 모델을 출시합니다. 첫 번째 모델의 경우 ghosting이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갑피의 내부가 비치는 소재와 투명한 창을 사용한 독특한 모델이었습니다. 두 번째 협업 모델은 우리에게 좀 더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컨버스의 가장 상징적인 화이트 캔버스 소재 위에 창조적인 문화의 선구자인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의 해체주의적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척70 모델을 새롭게 재해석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originality와 희소성을 유지하기 위해 재발매는 없었으나 두 번째 모델은 2018년 하반기 첫 출시 이후 2019년 상반기 재발매를 진행했습니다. 2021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재출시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첫 번째 모델과 비교해 두 번째 모델은 확실히 좀 더 늘어난 수량으로 발매가 된 듯합니다. 응모와 선착순 발매로 구매하는 것은 둘 다 쉽지 않습니다. 선착순도 역시 운이 많이 따라줘야 합니다. 저도 구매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다운과 새로 고침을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계속 넘어갔습니다. 보통은 그냥 에러로 끊어지거나 재고가 없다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랜만에 별로 기대하지 않은 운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오프화이트의 감성이 느껴지는 민트 컬러 바탕에 심플함을 강조한 여백과 협업을 나타내는 작은 헬베티카 폰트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는 척70 오프화이트 하이, 화이트 콘 블랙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컨버스의 iconic 척70 모델을 바탕으로 오프화이트만의 디테일과 시그니처 터치를 통해 새롭게 재해석하여 프리미엄 실루엣을 만들어냈습니다. 빈티지 캔버스 소재와 컨버스의 시그니처 로고 플레이트 등 상징적인 요소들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오프화이트만의 독특함을 살려 시각적으로 압도적인 작품으로 풀어냈습니다. 오프화이트의 상징적인 오렌지 컬러를 앵클 패치에 접합된 탭과 케이블 타이 태그에 사용했습니다. 화이트 컬러 캔버스에 스크린 프린트된 industrial 그래픽으로 캔버스 척70 올스타가 탄생한 1917년 매사추세츠 몰든이 새겨져 있습니다. 신발끈에도 상징적인 shoelace가 새겨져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 안창 바닥에는 컨버스와 오프화이트의 협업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뒤꿈치 중앙에는 리버스된 heritage license plate가 부착되어 있으며 중앙을 가로지르는 오프화이트 winning stripe 패턴이 특징적입니다. 깔끔한 마무리와 강렬한 협업을 완성시켜주는 오렌지 컬러의 밑창 패턴은 디자인적 완성도와 멋진 컬러 조합을 보여줍니다. 210 사이즈를 기준으로 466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스타일링을 선정하기에 앞서 다양한 SNS를 통해 검색해봤습니다. 블랙 팬츠를 기초로 상의는 블랙이나 화이트로 심플하게 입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모델의 포인트들이 화려하여 오히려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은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신발끈의 경우 블랙끈으로만 교체해줘도 완전히 색다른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특별한 느낌을 주기 위해 블랙뿐만 아니라 오렌지 신발끈도 괜찮을 듯합니다. 컨버스와 데님의 매치는 거의 진리지만 일반형 척70이 좀 더 나을 듯합니다. 차라리 좀 더 과감하게 양말이 보이는 롤업 스타일이 도전적이면서 트렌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자분들의 경우 롱스커트나 데님을 매치하는 척70 스타일은 정말 진리입니다. 일반적인 척70 모델도 잘 어울리지만 오프화이트 척70 협업 모델은 프리미엄이 강조되는 업그레이드된 실루엣을 좀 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프화이트와 나이키의 2021년 협업 컬렉션에 대한 소식은 덩크 모델을 비롯하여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키의 자회사인 컨버스와의 협업 소식은 오리무중입니다. 잭퍼셀 프로레더 원스타도 클래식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컨버스의 다른 헤리티지를 통해 또 다른 멋진 작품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